인수분해를 이용해 주어진 식들을 계산해보게 되면 1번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므로 10 곱하기 60이 되게 되고 600이 되게 됩니다. 2번 같은 경우에는 2루트 5 곱하기 2가 되게 되어서 4루트 5가 되고, 3번 같은 경우에는 50제곱 빼기 40제곱이 50 빼기 40 같이 되므로 900, 즉 루트 900이 되게 되므로 답은 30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4번 같은 경우에는 2.5로 묶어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되고, 이것은 2.5, 이것은 다시 다음과 같이 되게 됩니다. 이것은 2.5 곱하기 3 곱하기 10이 되게 되고 75가 되게 됩니다.